사무엘상 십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사무엘상 십구 장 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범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 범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의 길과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의 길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울의 마음에 악령이 임하니까 다윗에 대한 미움과 시기 질투가 계속 쌓여서 이제 전쟁에 보내서 죽이려고 하는, 예, 그런 일들을 하고, 또 사람을 통해서 자기 딸들까지, 그죠? 동원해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악한 짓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 예, 다윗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할렐루야, 예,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전쟁에 나가면 무조건 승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여셔서 하나님 계획대로 미갈과 결혼하고, 어, 그리고 이제 왕이 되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밟게 됩니다. 자, 이 와중에 누가 있었냐? 이 다윗을 돕는 요나단이라는, 에, 사울의 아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 요나단이 이 사울과 다윗 사이에서 아버지가 어떻게 하면 범죄하지 않게 할까? 예, 그리고 또 다윗을 어떻게 이 나라의 왕으로 세울 것인가? 예, 이것을 놓고 요나단이 열심히 이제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제 사 절 보세요. 사 절 보니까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그러니까 다윗을 또 칭찬해주는 역할하고 중간에서, 그렇죠? 아, 다윗을 이렇게 챙겨주잖아요. 칭찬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또 보면 어떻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왕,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뭐 하지 말고 범죄하지 않고. 그러니까 다윗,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사울이 범죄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중간에서. 그러니까 요나단이 중간 역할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중간 리더가.
다윗을, 다윗을 살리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아버지가 죄짓지 않게 하는 역할까지 중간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요, 요나단이 필요해요. 요나단이. 중간에서 정말 생명 살리는 일을 감당하는 귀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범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세 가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인간적인 끈을 넘어서야 합니다. 인간적인 끈을 넘어서야 된다. 자, 사울은 사고처럼 꾸며서 다윗을 은밀하게 죽이려고 했죠. 전쟁터에, 전쟁터에 나가면 승리하면 내가 딸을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쟁터에 나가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모두 실패로 돌아가자 이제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다윗을 심히 사랑한 이 요나단은 그를 아버지 손에서 구하고자 애쓴단 말이에요. 자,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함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왕의 아들로서 아버지에게 더 충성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자기 아버지 하는 일이니까 아이고 아버지가 다윗을 자꾸 죽이려고 그러고 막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 편에 서야 되는 게 맞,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요나단은 육적인 관계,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기 아들의 이 육적인 관계를 뛰어넘어 영적인 관계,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보면서 진짜 왕은 누구다? 다윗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을 통치하는 육적인 왕이 있지만 우리를 진짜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인간 왕을 무시하거나 인간 왕에게 우리가 막 그냥 악한 그런 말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알아서 심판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인간적인 그런 관계 그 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지금 요나단이 다윗에게 얘기하죠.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라. 네, 너 아버지 피하는 게 좋겠다. 사울왕을 피하는 게 좋아. 자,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가서 내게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너 아버지 내가 심정을 이렇게 잘 파악하고 있다가 너한테 위협이 가면 안 되니까 그때 되면 내가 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모든 부모나 아니면 뭐 형제들이나 배우자의 잘못을 행동을 이렇게 보면서 대부분 팔이 밖으로 굽어요, 안으로 굽어요? <laughs> 파, 팔이 밖으로 굽는 사람은 빨리 병원 가봐야 되는 거고, 그죠? 팔이 안으로 굽잖아요. 안으로 굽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분별을 잘 못해요. 아버지가 잘못하면 그래도 아버지 잘못을 보면서도 아버지 편 들고, 자식이 잘못해도 자식 편 들고, 그게 인지상정이죠. 근데 여러분, 인간적인 끈을 넘어서 적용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예. 죄가 죄인지 알면서도 그렇게 팔이 안으로 굽는다, 내 자식이다, 내 가족이다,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은 좋아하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죄는 죄라고 얘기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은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쭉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을 하잖아요. 마지막 유언을 할 때 칭찬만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아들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 다 얘기한단 말이에요. 너 큰아들 너 범죄했지? 아버지 어, 첩을 네가 건드렸잖아. 그런 거 다 얘기한단 말이에요. 뭐가 죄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냥 좋은 게 좋다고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그렇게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하나님 섬겨야 산다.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줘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 죄가요, 그냥 넘어가면은 다 나, 나에게 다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이야기해 줘야 돼요. 육적인 장자 루벤, 넌 육적인 장자지만 넌 범죄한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실제적인 장자 요셉, 그 요셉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데 쓰임 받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영적인 장자인 유다가 구원의 반열에 이루어, 이루어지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 이루실 놀라운 계획이 있는데 뭐가 악한지 뭐가 선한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내가 넘어서기 어려운 혈연, 지연, 학연 그런 것들이 있는지, 인간적인 끈이 무엇인지 그것을 생각해 보시고 자녀들에게 그건 아닌데 하나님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예배해야 되는데 그것은 악한 짓인데 그건 잘못된 것인데 회개해야 되는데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요나단과 같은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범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요, 내게 직언과 위로를 해줄 공동체가 있어야 돼요. 공동체. 자, 요나단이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합니다. 자, 사 절 보니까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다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을 심히 선하니 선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직언을 한단 말이에요. 자, 오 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이거는 누굴 죽였다는 얘기예요? 골리앗을 죽였다는 얘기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다 같이 시작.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이스라엘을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않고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윗인데 아버지는 왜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까? 왜 범죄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직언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진짜 왕이 될 다윗을 위해 정말 목숨을 걸고 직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힘겹고 지금 지쳐있는 다윗에게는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요나단은 다윗에게는 위로를 하고 그리고 사울에게는 직언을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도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곁에서 직언하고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이 누구예요? 나단, 나단 선지자. 나단 선지자가 딱 이렇게 있을 때 말이죠. 다윗, 다윗에게 신앙적인 위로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밧세바를 범해서 범죄했을 때는 그냥 바로 그냥 다윗에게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직언을 딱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냥 누군가 옆에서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진짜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죠. 예. 위로와 직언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그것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교회 공동체예요. 속회나, 예, 그리고 소그룹에서, 선교회에서 정말 내가 말했을 때 그게 설득력이, 설득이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의 말을 해주고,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정말 잘못된 길 가고 있으면 잘못된 길 가고 있다고 그거는 신앙적인 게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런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잘 분별해야 되고. 자, 그런데 우리 공통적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는 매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직언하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말보다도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직언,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구원을 위해 칭찬해야 될 사람과 직언해야 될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가 기울여 드려야 할 직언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 아우 저 말은 나는 듣기 싫어, 저건 나한테 해당되는 말이 아니야 가 아니라 듣기 싫은 말이든 좋은 말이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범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 어, 기분이 아니라 말씀에 의존해야 돼요. 자, 저를 따라해 봅시다. 기분이 아니라 말씀에 의존해야 합니다. 네, 말씀에. 자, 사울은 아들 요나단의 이 설득 있는 말을 듣고 다윗을 절대 죽이지 않겠다고 또 맹세합니다. 이 사실 이것도 거짓 맹세가 되는데. 자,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요나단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맹세한 거죠. 근데 요 순간만큼은 요 아들 요나단 말을 듣고 이제 아, 그렇지. 다윗이 한 일을 보니까 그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우리를 구했으니까 그래 그래 다윗은 참 칭찬받을 만하지 하면서 그 요나단 말을 듣고 맹세한단 말이에요. 난 절대 죽이지 않겠다. 이렇게요. 근데 여러분, 요나단의 중재로 다윗은 다시 사울 앞에 설 수 있어요. 전과 같이. 그래서 칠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관계가 뭔가 회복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런데 이 사울의 맹세는 오래가지 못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그때 그 순간 기분과 느낌으로 그거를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기분이 그래. 아, 그래. 내 기분이 그런, 그럴 만도 하고 설득력이 있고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런데 진짜 내 마음속의 결단과 내 마음속의 결론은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결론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이 말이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마, 내 마음을 결정해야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듣다 보면 내가 자꾸 흔들려요. 이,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이 옳은 것 같아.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옳은 것 같아. 그래서 부부 상담할 때는 항상 같이 오게 해서 들어야 돼. 아내 말만 들으면 아내 말이 옳은 것 같고 남편 말만 들으면 남편 말만 옳은 것 같아요. 근데 같이 들어야 돼. 왜냐면 다 자기 입장에서 얘기하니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막 와가지고 얘기하면 자기 입장에서만 얘기해요. 자기가 옳대요. 그리고 어떤 사람 또 얘기 들으면 또 그 사람이 또 옳대요. 아니에요. 그럴 때는, 그럴 때는 하나님 말씀을 딱 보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결론을 내려야 그것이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더 온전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요나단은 나중에 다윗에게 왕위를 포기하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돼요. 왜냐면 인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적으로 사울왕 다음에 세습이니까 다음 왕은 누구냐면 요나단이 맞죠. 자기가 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고 하나님의 뜻을 보니까 누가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나단은요, 왕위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인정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산상수훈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된다. 그 얘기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그리하면 어떻게 돼요? 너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사람의 말을 듣지만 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그것에 결론 내리면, 그러면 나중에 그 사람들이 섭섭해하고 그 사람이 싫어할 수 있지만 나중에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이 더 귀한 뜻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개인의 어떤 이익보다 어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요나단은요, 참 멋진 사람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영화로 보면 다윗이 주인공이, 그렇죠? 그런데 어쩔 때 보면 영화나 이런 걸 보면 주연보다 더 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연이 있단 말이에요. 조연. 요나단은 다윗이 왕이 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 조연 같은 그런 사람이었다. 그 얘기예요. 교회는요, 왕도 필요하죠. 이 세상에 대통령도 필요하고 왕도 필요하고 리더도 다 필요하죠. 그런데 그 왕을, 그 대통령을, 그 리더를 중간에서 잘 보좌하고 잘 이끌어줄 중간 리더가 필요해요. 중간 리더가. 요나단이 필요하다고요. 요나단이. 여러분, 오늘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가, 우리 교회가 정말 요나단 같은 사람들이 참 많아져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무엇인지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것을 위해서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자들을 세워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요즘 내가 변덕을 부리는 일은 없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화해할 사람, 화해시켜야 할 사람은 누구인지 그것을 잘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여러분들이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